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커리어를 위해 더운 여름에 탈바가지 뒤집어 쓰고 영상을 찍고 있는 Chief Enabling Officer of CAREAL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아, 덥다. 암튼 오늘 말씀드릴 거는 또 여러분들의 커리어를 위해서 한번 썰을 한번 풀어볼게요. 제가 맨날 강조를 하는 게 있어요. 컨설팅을 할 때마다. 이거는 사실은 되게 간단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내용들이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경력직, 지금 경력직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력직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100% 공감하실 거예요. 예. 경력직이라고 하면 이제 중고 신입도 아니고 한 3년 이상 정도 되셔가지고 이직을 노리시는 분들, 연봉을 빡빡 띄워가지고 응? 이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 100% 공감을 하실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알잘딱깔센이에요. 알잘딱깔센, 이게 뭔지 아시죠? 예, 이 정도를 이제 아셔야 돼요. 이게 뭐냐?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그쵸? 예, SNL에서 나와가지고 굉장히 쫙 퍼졌는데 순식간에 옛날에 이제 커뮤니티에서 돌다가 월급쟁이들한테 굉장히 공감을 얻었던 거예요. 특히 어떤 사람들? 밑에 부하가 있던 사람들. 그리고 어떤 사람들한테도 또 이제 공감을 얻었냐면 알바를 조금 오래 해본 사람들. 예. 그쵸? 알바를 조금 오래 해보면 밑에 누가 와요? 신입 알바가 오죠. 알잘딱깔센. 뭐냐면은 이게 오너와 월급쟁이의 차이를 제가 맨날 상기를 시켜드릴 건데, 오너는 뭐냐면은 이 회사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저도 사실은 이제 뭐 독립을 꿈꾸고 있죠. 그렇게 되면 저는 아마 잠을 안 잘 거예요. <laughs> 왜냐면 강의 영상 찍고 책 쓰고 그거를 맨날 해야 되니까. 그 슈카 형이 맨날 그 얘기 하잖아요. 막 자기 직원들이 자기를 갈군다고. 근데 사실은 슈카 형도 엄청 그렇긴 할 거야. 자기가 생각해도 월급쟁이보다는 지금이 훨씬 더 빡세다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왜냐면 죽어. 그냥 죽는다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슈카월드에 있는 직원들은 슈카월드가 없어지면 반대로 이직하면 돼요. 근데 슈카월드에 있는 슈카는 있잖아요. 예를 들면 슈카를 돌리던 슈카다 라고 사람들한테 유명하기 때문에 다른 데로 뭐 월급쟁이로 들어가면 되지 라고는 하지만 그렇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일하는데도 힘들고, 그리고 일단 슈카월드가 망한다는 게 아니고 망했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어느 한 기업체가 망한다고 한다면 그냥 망하진 않아요. 되게 어렵게 망하거든. 예를 들면 월급을 반드시 줘야 되거든요. 그럼 월급 주고 막 이렇게 채권 받고 이러다 보면은 막 마이너스가 돼 있단 말이야, 재산이. 그러면 되게 힘들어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오너는 어떻게 하냐면 목숨 걸고 해요, 진짜. 사실은 대기업 오너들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2대, 3대가 오면서 좀 널널해지는 게 있어. 그러니까 자기 1대는 진짜 진짜 너무 힘들게 그 기업을 이렇게 세운 거잖아. 그러니까 진짜 막 피토하면서 일하고 이랬잖아요. 옛날에 정주영 회장님 엄청 유명했잖아요. 막 새벽 5시 막 4시 일어나가지고 막 일 막 들어가고 막 별 막 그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오너는 다르다고. 근데 월급쟁이는, 저는 항상 주장을 하는 게 월급쟁이는 게으러요. 그리고 게으를 수밖에 없어. 왜냐면 내게 아니잖아요. 슈카월드 직원이다 하면 슈카월드 망해도 이직하면 돼요. 나 슈카월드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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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세트을 배웠어요. 나 이런 거 배워가지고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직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오히려 회사가 더 유명했었다는 이유로 더 쉽게 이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회사가 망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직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이직 사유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월급쟁이는 사실은 망하고 흥하고는 얘가 나한테 더 많은 돈을 주냐 안 주냐의 이슈인 거지, 이게 막 목숨 걸고 이렇진 않아. 그쵸? 그러니까 대기업들도 그 짓거리를 많이 하는 거예요. 보너스 비율을 엄청나게 높여놔요. 제가 같으면 좀 빡치는데 막 20% 30% 막 연봉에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그러면은 월급쟁이들도 같이 빡세게 더 일을 하겠지. 맞습니다. 그건 맞는데 직접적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월급쟁이들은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진짜 빡세게 일을 잘했어. 근데 영업이 어떤 이유라든지 아니면 시장이 망가져가지고 무너졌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보너스도 같이 날아가는 거야. 그럼 내가 열심히 하고 안 하고 이런 거랑 상관이 없이 내 보너스가 무너진다고요. 그러면은 월급쟁이가 그런 거를 여러 번 겪으면 하씨, 열심히 하나 안 하나 똑같네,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럴 위험이 많죠. 물론 그 중에 이런 그 트랩에 안 걸리고 그냥 열심히 열심히 나는 모르겠고 열심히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임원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근데 또 꼭 그렇게만은 아니다. <laughs> 열심히 하도 임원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이 봤고요. 신화예요, 신화. 유니콘 같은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뭘 한다. 그렇다고 해서 조직이 나한테 모든 걸 다 보상해준다. 이거는 진짜 꿈 같은 얘기예요. 예. 그게 왜 그러냐? 월급쟁이 속성, 그리고 조직에 어쩔 수 없이 생길 수밖에 없는 조직의 부조리, 인간의 한계 때문에. 예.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알잘딱깔센이 왜 인기를 얻었느냐를 좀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면, 월급쟁이는 밑에 있는 애들이 내가 말을 안 해도 깔끔하게 <laughs> 일을 다 처리해서 갖고 오기를 바란다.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되게 막 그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인사 조직에 대해서 막 너무 이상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열심히 하면요, 뭐 보상이 크고요, 뭐 열심히 하면 뭘 갖고 오고요. 어느 정도는 맞지. 어느 정도는 맞지. 근데 제가 볼 때는 완전한 정비례 관계는 진짜 어떤 거냐면 진짜 운때도 잘 맞아야 되고요. 조직도 똑같아요. 자영업이랑 비슷한데 자영업은 만약에 자기가 대박이 나면 진짜 이 max가 한이 없어. 근데 월급쟁이는 <laughs> max가 한계가 있다는 게 진짜. 예. 그런데 월급쟁이는 하한도 한계가 있어. 왜냐면 우리가 계약한 본봉이 있기 때문에 이 이하로는 안 떨어지지. 그 대신에 사업이나 자영업은 마이너스로까지 아주 그냥 내리 꽂을 수도 있어요. 예. 장사의 신 윤현쟁 형님 말씀대로 바닥으로 완전 내리꽂고 지하로 뚫고 들어갈 수도 있어. 예. 그 차이예요. 상방 하방이 닫혀있냐 확 열려있냐. 자기가 열심히 하면 확 뛸 수도 있고 확 박을 수도 있는 자영업 아니면 사업이 있는가 하면 월급쟁이처럼 상방 하방이 막혀있는 경우도 있는 거고. 막혀있는 데서 행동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그쵸? 최대한 일을 안 하고 뭔가 성과를 내면 <laughs> 제일 좋은 거고 그게 알잘딱깔센으로 드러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얘기가 있는 거예요. 이 모든 리더들의 사실 꿈인 거예요. 알잘딱깔센은. 그리고 리더가 사실은 모든 걸 다 할 필요도 없어. 그렇잖아요. 리더는 리딩을 하는 사람이지 밑에 있는 실무진들의 일들을 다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결론은 뭐냐? 예. 여러분들이 밑에 사람이고 그리고 이미 회사를 다니고 있는 사람이면 위에 사람도 똑같은 걸 원할 거예요. 알잘딱깔센을. 내 입장뿐만이 아니고 위에 사람도, 내 위에 사람도 똑같은 걸 원할 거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자주자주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돼요. 알잘딱깔센이라는 게 되게 애매한 말이거든, 사실. 알아서? 저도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멍청해서 그런 얘기일 수도 있는데 자료를 내 스타일로 만들어 오래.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 스타일로 만들어 갖고 오래. 약간 <laughs> 내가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아, 이게 뭔 개소리 <laughs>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딱 그거야. 나는 노력하고 싶지 않고 네가 알아서 갖고 와라. 예. 그런 거예요. 그게 사람들 마음이야. 그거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지금 조직에서도 윗사람이 어떤 걸 원하는지를 이렇게 촉을 세우고 그걸 보다가 이렇게 상이라도 하나 타먹고 이직할 때 그 상을 토대로 촥 연봉 올려서 가고, 아니면 그 다음 조직에서도 면접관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저 사람이 왜 저런 얘기를 하는지를 바로바로 파악을 할 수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알잘딱깔센이라는 이 유행어 하나로 한번 도대체 조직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걸 한번 파헤쳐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